르노코리아랑 한국 GM이 최근에 부진한 이유가 뭐야? 프랑스 미국 기고인데 왜 점점 한국에서 점유율 떨어지고 있는 거야? 근데 그 한국 GM 같은 경우 수출도 해요. 이 두 개 공장이 GM은 확실하고 르노는 요즘 수출하나 모르겠는데 이게 전략기지로 돼 있기 때문에 그 프랑스랑 미국에서 되게 중요하긴 해요. 이 두 여기 근로하시는 분들은 잘 나가요. 왜냐면 여기서 GM 같은 경우에는 수출 물량도 엄청나게 많이 배정되기 때문에 이제 근데 이분의 말씀은 한국에서 점유율은 솔직히 팔리는 데서만 팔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협적인 이유는 특수 세그먼트, 그러니까 특정 niche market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인데 르노도 사시는 분들은 르노 계속 사시기 때문에 이러한 쉐어를 가져가고 한국 GM도 GM차 좋아하시는 분 있죠. GM차 막 SUV 타시는 분들은 돈 벌면은 갑자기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런 걸로 가더라고요. 어쨌든 한국 GM이랑 르노가 생각보다 팬층이 있기 때문에 팬층 결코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 점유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점유율이 전부가 아니다. 그냥 단순 점유율이 전부가 아니다. 한국이 당연히 점유율이 높은 이유는 그 예전부터 계속해서 타원 관성이 있기 때문인데 이거 점유율 지금 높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뒤집히지 않으리란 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의 점유율로만 보기에는 어렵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GM이랑 르노코리아가 좀 비싸긴 하죠. 왜냐면 해외에 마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약간 100% 한국 시장에 customize 안 됐던 점이 현기차에 비해서 약한 점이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네요.